안녕하세요. 전기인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전기인으로서 알아두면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보안등 삼백육십오 일 자동 온오프 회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안등은 매일 하루에 두 번씩 수동으로 작동합니다. 스위치 조작이 조금만 늦으면 왜 불을 안 켜냐? 지금이 몇 시인데 아직도 불을 안 껐냐? 보안등을 관리하는 근무자는 자주 이런 지적을 받으며 짜증스럽게 일을 해야 합니다. 수동으로 관리해야 하는 보안등을 삼백육십오 일 완전 자동으로 바꿔 놓으면 스트레스 없이 즐겁게 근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해가 질 때 ON 자동으로 점등되고 해가 뜨면 OFF 자동으로 소등되는 장치를 쉽고 간단하게 결선하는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수동으로 관리하는 보안등은 개수에 관계없이 스위치나 차단기로 점등과 소등을 합니다. 현관 입구, 경비초소 등도 똑같은 회로입니다. 두 개의 보안등을 각각 점등, 소등할 때는 이 구 스위치를 사용합니다. 보안등이 병렬로 여러 개 연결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더 많은 보안등이 연결되어 있을 때에는 차단기로 온오프하게 됩니다. 잠시 소비전력이 백 와트인 보안등 열두 개가 연결되었다면 흐르는 전류는 얼마나 되는지 간단하게 계산해 보았습니다. 이 구 스위치로 연결되는 보안등의 결선을 알아봅니다. 좌측 보안등이 스위치로 연결되는 배선을 확인합니다. 이 구 스위치 위쪽을 ON하면 좌측 두 개 보안등이 점등됩니다. 우측 보안등이 스위치로 연결되는 배선을 확인합니다. 이 구 스위치 아래쪽을 ON하면 우측 두 개 보안등이 점등됩니다. 삼 구 스위치에 연결되는 전원선 한 가닥의 연결 상태입니다. 삼 구로 연결된 스위치 한 개를 빼면 이 구 스위치 연결과 똑같아집니다. 두 개의 스위치가 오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위쪽 스위치를 ON했습니다. 아래쪽 스위치를 ON했습니다. 스위치가 ON되면 청색 부분처럼 내부에서 연결이 됩니다. 스위치가 오프되면 청색 연결 부분이 끊어집니다. 스위치는 일 번, 삼 번과 이 번, 삼 번이 연결되고 끊어지는 온오프 작동을 합니다.
일, 이, 삼 번 단자로 연결되는 스위치 배선도를 만들어 봅니다. 스위치 두 개를 동시에 on off를 한다면 일 번과 이 번 전선을 붙여 결선하고 한 선의 스위치로 만듭니다. 한 개의 접점 단자에 릴레이 A 접점을 사용하여 연결하고 릴레이 전원 단자에 삼백육십오 일 일출 일몰 자동 디지털 스위치를 연결합니다. 릴레이 배선하는 방법은 전기인 동영상 전기시설의 자동화 기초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타이머의 설명서 내용대로 일출 일몰 시간을 세팅하면 모든 작업은 끝납니다. 일출 일몰 타이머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 설명되고 있는 타이머는 제조회사와 아무런 관계가 없음을 말씀드립니다. 필요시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가로등이 많이 설치되어 있어 보안등 회로를 분리하였거나 한 개의 차단기로 제어할 수 없어 여러 개의 차단기를 사용할 경우에는 많은 전류가 흐르게 되는 마그네트 스위치 사용을 권합니다. 가로등 일, 이, 삼 번으로 분리되어 있는 차단기 회로에서 이 차 부하 측 하트선을 뽑고 그 사이에 마그네트 스위치 단자를 연결합니다. 상시전원과 비상전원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스위치 회로는 스위치에 연결된 하트선을 뽑은 다음 뽑은 선과 단자 사이에 릴레이 A 접점 두 곳을 연결합니다. 또 다른 배선 방법은 스위치 선을 그대로 유지시키고 스위치 양단에 릴레이 A 접점을 연결합니다. 좌측 결선 방법은 하트선에 연결된 스위치를 모두 on off하는 방법으로 간단하게 결선되지만 릴레이 타이머가 고장날 경우에는 점등이 불가능합니다. 오른쪽 결선 방법은 복잡한 듯하지만 릴레이 타이머가 고장이 발생되어도 수동으로 on off를 할 수 있습니다. 릴레이를 사용하지 않고 타이머로 직접 연결하여 사용도 가능하지만 정확하게 결선하지 않을 경우 합선 또는 점등이 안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간단하며 쉽게 결선하는 릴레이 사용 방법을 권합니다. 이상으로 보안등 삼백육십오 일 자동으로 만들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